도전의 천리길 마흔일곱 번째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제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조학현 씨 나와 계시는데요. 정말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결국에는 그 게임을 만드는 일로 이제 그 일을 하고 계시는, 네, 재밌는 걸 결국 실천하면서 살아가고 계시는 분이신데, 이, 어, 게임 개발자로 일하고 계시는 조학현 씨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이제 학현 씨가 만든 게임이 어떤 게임이고 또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야기를 들어봤잖아요.
네네.
네, 그 게임을 만든 그 개발 인원이 단 두 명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보게 되면 대부분 어, 두 명에서 이제 같이 일을 하시니까 뭐 회사 이름이라던가 아니면 게임 개발 팀명 이런 게 있나요?
<laughs> 네, 저희 그 팀 이름은 처음에 그 그루터기로 시작됐었는데 지금은 지팡이 게임즈라는 팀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아, 지팡이요?
네네.
오, 지팡이라고 붙인 이유가 있나요?
네, 일단 어, 저희 그 그루터기로 처음 만들었을 때 그루터기를 지은 이유는 이제 뭐 사람들이 잠깐 쉬었다 가는 그루터기 같은 이제 게임이 되자였고, 이번에는 이제 지팡이로 바꾼 이유는 이제 어, 팀이 한번 이렇게 리빌딩 될 적도 있었고, 그리고 그 외국 분들이 저희 게임을, 아, 게임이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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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회사를 부를 때 약간 막 구루터기 말하면서 어떻게 읽냐고, 영어로, 영어로 어떻게 읽냐고 막 물어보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처음에 어, 그 기호 이렇게 발음 기호가 아니 아니 알파벳 있으면은 누구나 읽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팡이 게임즈로 바꿨고, 그 지팡이 뜻도 약간 뭐 누군가한테 이렇게 살짝 지탱되는 그런 게임이 되자.
어. 네, 네.
네, 그래서 그루터기에서 지팡이로 네, 바뀌게 됐습니다.
어. 오, 그렇구나. 보통 게임 회사의 이름 같은 경우는 영어잖아요. 근데 학현 씨의 이제 지팡이 게임즈는 한글이라서 뭔가 더 이제 정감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지팡이 게임즈가 더욱 유명해져서 이제 해외에 한국 토종 게임이 더 많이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그럼 회사를 창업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이제 제가 사업자를 낸 거나 이천십구 년도에 예, 냈는데 그 전에 이제 뭐 그 팀으로 활동한 거는 한 이, 삼 년 더 됩니다.
네. 아, 네.
근데 사업 시작한 거는 이제 지금 창업한, 창업은 이제 시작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 네.
처음 게임을 발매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뭐 솔직히 이제 뭐 회사를 만든 지는, 사업자를 내신 지는 좀 시간이 지났지만 그래도 이 게임 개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오랜 기간 동안 품을 들여서 연구를 해서 뭔가 성과물을 만들어내야 그다음에 그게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나 싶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 게임을 개발하기까지는 엄청 유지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수익은 어떻게 하셨어요?
아, 수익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 예, 한데 저희가 이제 학생 때 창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또 알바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부모님한테 좀 더 지원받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어, 아는 분한테 좀 더, 아니면 학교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 학, 학생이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학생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이제 그 정부 지원 사업도 있고, 그리고 게임 회사에서 저희를 좀 좋게 보고서 뭐 지원해주는 사업도 있고, 네.
아.
왜냐면 인디 게임 회사가 수익으로만 살아남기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네. 음.
왜냐면은 어, 게임을 잘 만들면, 잘 만들어 수익이 나면은 엄청나게 벌거나 아니면 진짜 조금 벌거나 둘 중에 하나다 보니까 그런 지원 사업으로 어, 이제 버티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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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게임을 딱 만들면 어 이제 바로 어떤 수익으로 뭔가 그런 것도 뭐 광고 수익 뭐 이런 게 있나요?
아, 네, 이제 뭐 핸드폰 같은 게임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게임 플레이하다가 이제 광고가 막 나오잖아요. 죽으면은 광고가 나오고 다시 플레이하려면 광고를 이제 다 보고 해야 되는데, 저희 게임은 이제 어, 이제 풀 프라이스라고, 그러니까 그냥 그 가격, 영화 보는 것처럼 그 가격을 내고 그냥 게임을 몇 시간 즐기고 게임이 끝나는, 처음부터 끝이 있는 게임입니다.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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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네.
그래서 그냥 물건을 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 판매는 그러면 직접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판매를 직접 하는 건데 그게 어, 에- 옛날에는 이제 뭐 씨디나 팩, 팩을 사가지고 게임기에 넣어가지고 플레이했다면, 지금은 사실 인터넷에서 이제 요즘은 근데 뭐 영화도 그냥 구독해가지고 스트리밍으로 보고 뭐 다운로드 보잖아요.
네. 네.
다운로드 받아서.
네.
그래서 게임도 지금은 다 다운로드 받아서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판매라고는 하지만 그냥 아- 고객분들이 알아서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하십니다.
어. 뭔가 개발자라고 해서 딱 개발만 또 하는 게 아니라 그 개발을 해서 그 게임이 어떤 수익으로 이어지도록 또 일종의 많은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이제 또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네, 네네.
어떤 방법으로 이제 게임을 알리려고 하셨던 노력하셨었나요?
아, 저희 그 팀원 팀에서 저희가 두 명이잖아요. 두 두 명 다 이제 프로그래머예요.
네.
그래서 개발 좋아하고 그냥 개발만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뭐 에스엔에스에 뭐 홍보를 한다거나 뭐 그런 거는 잘 못했고요.
음. 네.
이제 저희가 이제 했던 거는 이제 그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뭐 텀블벅 막 이런 거에서 이제 후원을 받아서 하는 게 있어요.
아. 네.
그런 거나 아니면 이제 게임 전시회, 전시회 나가서 그 어, 저희 게임이 뭐 이렇게 부스를 차려가지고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고 가고 약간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두 명의 개발자만 있다 보니까 홍보하기가 생각보다는 어려워서 그래서 뭐 최소한의 노력은 했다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대형 게임 회사들은 막 티비 광고도 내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이제 아직 신생 어떤 창업한 기업이라고 하- 아이고, 회사라고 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도 이제 첫 게임을 딱 만드셨으니까 좀 어느 정도 수익은 버셨어요?
네. 수익은 그, 그 지금 만든 게임으로 수익은 기대한 것보다는 훨씬 네, 적어서 그걸로 창업을 이제 <clears throat> 계속 유지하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고, 그 게임을 통해서 뭐 지원을 받아서 더 좋은 게임 만들 수 있다, 이런 저희 포트폴리오로 아마 이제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음. 음, 그렇죠. 그런 어떤 그 경력이라고 할 수 있는 네, 그런 것들이 쌓이게 되면 이제 또 모르죠.
네.
엄청 큰 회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첫 게임을 만들면서 이제 느낀 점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어, 뭐 희노애락이 다 녹-, 녹아 있는데요.
네.
일단 뭐 게임 만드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재밌는 일이고, 그리고 이제 창업을 해서 이렇게 저만의 게임을 시장에 보여주고 이런 건 굉장히 재밌고, 뭐 이런 걸로 행사도 나가고 굉장히 재밌는데, 어, 이제 게임이라는 게 뭐 나만, 나만 재밌는 게임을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재밌어 해야 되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그 게임을 갖고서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이런 과정에서, 그리고 게임 제작하는 팀원도 저랑 마음이 좀 맞을 줄 알았는데 계속 이야기하다 보면 아, 또 다른 생각이 있고 다른 관점이 있구나.
네. 네. 아. 네.
그래서 약간 게임 개발하면서 사람에 대해서 좀 <laughs> 공부하게 된 계기가 됐지 않았을까. 그래서 뭐 힘든 점도 많았지만 뭐 재밌는 점도 많았다.
어. 음.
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같이 이제 그 함께한 동료분, 네, 그분이랑 또 뭔가 가까워지고, 네, 많은 추억을 쌓은 어떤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예, 네, 그런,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음, 참. 어, 그분은 이제 두, 두 분에서, 네, 학현 씨 포함 두 분이서 만드셨다고 하셨는데, 그 동료분은 어떻게 만나시게 된 거예요?
아, 저희가 이제 대학교에서 만났는데 통기타 제가 이제 공부하다가 어, 스트레스 풀려고 이제 기타를 치는 이제 동아리에 갔어요.
네네. 어, 오,
근데 거기에서 이제 기타를 잘 치는 친구가 있어서 그 기타 이야기 하다 보니까 친해지고 이제 게임 얘기도 했는데 잘 맞아서, 네, 뭐 처음부터 게임 만들자 하면서 친구가 된 건 아니고 자연스럽게 친구로서 친해졌죠.
네네. 음,
네.
기타도 칠 줄 아세요?
네, 기타. 네, 그래서 뭐 게임 안에 저희 우리가 뭐 기타 친 거를 넣어보자 이런 말도 하긴 했는데 그건 이제 나중에 잘 됐을 때 그렇게 할 거고 지금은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어. 되게 의외로 뭔가 그런 어떤 이과적인 것만 굉장히 좋아하실 것 공식 막 이런 기호 이런 것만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았는데 어, 기타도 정말 좋아하신다니까.
네. <clears throat> 네. 그 기타도 뭐 이렇게 코드가 어떻게 보면 공식이거든요.
음.
네.
<laughs>
그냥 유명한 코드 치면은 거기에 그냥 노랫가락 몇 가, 몇, 몇 마디 넣으면은 그냥 노래 되고, 예.
네. 어.
그래서 재미를 좀 느끼, 그런 데서도 느끼거든요.
아.
<laughs>
역시 또 <laughs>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네요.
네.
와, 역시 다릅니다. 네. 누가 먼저 같이 하자고 제안을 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일단 어, 게임을 이제 만들어 보자고 한 거는 이제 팀원이 먼저 어, 창업도 그렇고 같이 하자 해서 저는 게임 만드는 걸 재밌어 해서 어, 그래 당연히 같이 하는 게 좋겠지 하고서 그때는 진짜 아무 그때 돌이켜 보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지금 뭐 저번 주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서른 살이 돼서 뒤돌아보면은 그때 그 했던 선택이 지금까지 이어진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아무튼 일단 친구가 먼저 했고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게임 만드는 거 재밌으니까 하고 같이 만들게 됐습니다.
네네네. 오. 네네네. 음. 네. 음. 네. 그게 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정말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면 그 친구가 하자고 하는 제안을 그냥 그냥 좋더라고요.
음,
그 제안 자체가 좋고 그래서 이제 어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떨 때는 뭐 정말 저도 한때 이제 좋아했던 친구가 "식당을 같이 해 보자."
네.
그래서 "오케이.
<laughs>
뭐 하자." 그때는 뭐 "내가 월급 없어도 괜찮아. 그냥 뭐 투자를 하고 우리 그냥 좀 고생한다 생각하고 해 보자."
네네네, 맞습니다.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학현 씨도 그때 좋아하는 친구가 또 좋아하는 게임을 같이 만들자고 하니까 흔쾌히 이제 하자고 하셨던 게 아닌가. 그리고 또 그런 어떤 어 좋아하는 친구분이랑 함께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또 이렇게 쭉 네, 이어오고 계신 게 아닌가 싶어요.
네네네.
네. 그럼 대학 때 어, 아까 그 동료분은 음악을 통해서 만나셨다고 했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음악을 전공하셨어요, 그러면?
네. <laughs> 아니, 아니. 그, 아, 통기타를 저보다 더 빨리 시작했어가지고 친구가.
통기타를 워낙 잘 친다고 하셔가지고. 오, 네.
네, 그리고 그 친구도 게임공학과고,
음.
네, 그냥 취미로서만 같이 만나서.
그럼 학현 씨도 게임공학과 전공이신 거예요?
네네네.
게임공학과, 그러면 게임을 위한 아예 어떤 그 전문 학과, 학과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그 <clears throat>
어, 그런 게 있구나. 너무 신기하네요. 어떤 걸 가르쳐요, 거기서는?
쉽게 설명하면 컴퓨터공학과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아, 네네.
커리큘럼이 많이 다르진 않은데 좀 더 어, 속성 강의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게임은 이제 그래픽스를 이제 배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화면으로 보여주는 거를 구현해야 되기 때문에 코딩 말고도 이제 아트, 그러니까 그림이라든지 쓰리디 모델링, 음악, 뭐 스토리 이런 것까지 다 해야 돼.
네. 어. 네. 음.
종합예술이기 때문에 좀 더 속성으로 그 사 년 안에 다 배우려면은 시간이 사, 사실은 살짝 부, 부족합니다.
아. 전문 용어가 나오니까.
<laughs>
<laughs> 네. 솔직히 이제 컴퓨터공학 같은 경우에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네.
근데 아까 컴퓨터공학 이제 약간 비슷한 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뭔가 다른 점이 있다면, 그러니까 게임공학이라는 말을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네. 아, 네.
어, 네.
이것도 우- 우리나라에 이제 몇 없어요, 이 학과가. 그래서 컴퓨터공학과는 보통 어 이제 IT 회사들 생각하면 되는 회사에 보통 다 취직 거기서 일을 종사하시는 분들인데 뭐 핸드폰으로 이제 뭐 카카오 그 카카오톡이나 뭐 아니면 뭐 그 은행 어플, 그러니까 데이터랑 데이터를 막 주고받는 그런 기능을 하는 어 프로그램들을 이제 개발 주로 개발하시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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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그 좀 편리하게 쓰이는 프로그램들, 뭐 하다못해 뭐 그 컴퓨터에 들어간 윈도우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아. 네네네.
윈도우도 이제 컴퓨터공학과 출신 분들이 이제 업데이트하고 개발하는 거죠.
음. 그럼 앱 개발은 또 다른 건가요?
아, 그게 이제 앱 개발도 이제 포함되는 거죠. 컴퓨터공학과 분들이 보통 앱 개발도 주로 많이 하시죠.
아. 어. 게임공학을 이제 전공, 전공하게 되면 학현 씨처럼 대부분 다 게임 개발자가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저, 어, 게임 공학에 있는 커리, 그 과정만 진짜 제대로 이수하면은 아마 대한민국에 몇 없는 게임 개발자가 아마, 그러니까 그 전체를 자, 다 잘하면은, 그래서 거기서 몇 개만 부분적으로만 잘해도 게임 개발자로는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네네. 음.
워낙 빡세거든요.
네네네. 아오. 그 되게 이 질문이 너무 궁금했었는데 이 점이 뭐 그 게임 공학을 졸업하시 그 전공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굉장히 뭐 몇 안 되는 게임 개발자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그리고 또 게임 같은 분야는 지금 너무나도 이제 왕성한 어떤 분야이기 때문에 잘해서 큰 회사에 굉장히 그 유명한 게임 회사들이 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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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이제 들어가시면 들어가셨어도 되지 않았을까. 그러면 이제 연봉도 되게 많이 받고.
아, 네네.
근데 이제 창업을 딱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음. 일단 첫 번째로는 아까도 계속 이야기했던 거는 이제 아, 내가 그 재밌는 게임을 만들어서 유저들한테 이런 재밌는 거를 선, 이렇게 보여주는 거를 첫 번째 좋아했는데, 아무래도 게임 회사에 들어가면은 그 주어진 프로젝트에서 한 부분을 담당하게 되, 되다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뭔가 아 내가 이 재미를 제대로 줬다는 느낌보다는 어느 한 부분에서 뭐 뭔가 잘 만들었다.
네. 네. 네.
그냥 거기서 끝날 것 같아서 첫 번째는 그렇게 했고, 게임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좀 더 그 내 역량을 키우기가 좀 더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어.
이제 창업을 하게 되면 이것저것도 해보고, 그리고 지금 이런 좋은 이런 라디오에서 방송도 한번 해보고.
네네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되게 그 뭐죠?
<laughs> 네.
그 요즘 유행하는 엠비티아이 있는데 이제 I가 뭐였죠?
네.
그 내성적?
네네네.
네네.
내향적. 네.
네, 네, 내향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일을 벌려놓지 않으면은 사람도 많이 안 만나요.
아.
사실 집에서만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억지로라도 이렇게 사람 많이 만나고 창업 활동하는 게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아. 네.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큰 회사에 들어가면 딱 그 어떤 이제 공장식으로 막 딱 그 각 한 분야를 맡아서 이제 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것보다는 그래도 창업을 하면서 직접 부딪혀 보면 배우는 점이 훨씬 더 많고, 네, 그래서 이제 창업을 선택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
아유, 어느덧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지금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정말 어, 게임 이야기는 태어나서 이렇게 또 제대로 한번 들어보기는 처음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이 시간을 통해서 뭔가 남편의 게임을 너무 그렇게 나무라지는 말아야겠다.
네네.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해줘야겠다. 이런 시간이 또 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 학현 씨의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이어지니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현 씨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네.